안녕하세요. 임오군란.
빨리 빨리. 아니 인사하지 얼른 해.
자, 일단 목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화정책의 배경 및 추진, 그리고 외교 사절과 시찰단의 파견, 위령섭사의 운동 전개, 그리고 임오군란의 배경과 전개, 청나라의 개입, 일본 대응, 그리고 임오군란으로 인한 정치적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개화정책의 배경 및 추진인데요. 일단은 이때 청나라에는 양무운동이 있었습니다. 즉 이거는 중체 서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그 메이지 유신이 있었죠. 그리고 나 이걸 본 그래서 막 이거를 이 문명을 이제 배우자라고 해서 문명 개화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19세기 중반 이제 앞서 말한 박규수 그리고 오경성, 유흥기 등이 이제 통상 개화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개화 사상에 영향을 많이 주었고요. 그리고 김옥균, 박영선이 이제 개화 사상을 배워서 나중에 개화파로 성장합니다. 그다음 이제 개화 정책의 추진인데요. 여기는 이제 조선 정부가 개화 정책을 이제 적극 추진하기 위해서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해서 이제 그 아래 12개의 부서를 나누어서 외교, 정치 등등을 담당했습니다. 그 다음 군사제도로는요. 기존의 5군형을 5위형과 장화형으로 개편하고 신식 군대 양성을 위해서 별기군을 만들고, 그리고 그 별기군을 일본 장교가 통솔을 했습니다. 그다음 외교사절과 이제 시찰단의 파견인데요. 여기는 이제 일본에는 이 조사 시찰단을 파견해서 이거를 이제 조사 시찰단이 시찰한 내용을 조선 정부에 그 정보를 갖다 주어서 이제 개화 정책에 많은 영향을 끼쳤고요. 그리고 이제 청나라에는 영성사 김윤식이 이끄는 이제 유학생과 기술자를 파견하여 근대무기 제작과 군사훈련법을 배우게 하였습니다. 미국과는 이제 보빙사가 파견하여 근대시설과 건물을 시찰했습니다. 그 다음은 위정척사의 운동이 있는데요. 위정척사는 배경이 있습니다. 일단은 위정척사라는 건 위정, 이제 조선의 정악의 그 성리학을 받아들이고 척사, 이제 그 천주교 등 이제 안 좋은 것을 배척하는 그런 것을 위정척사 운동이라는데요. 보수적인 유생들이 개화정책에 반대해서 위정척사 운동을 일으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1차는 1860년대 이때는 서양 이항영, 김영진 등이 척화 지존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1870년대는 개항에 반대해서 이제 최익현을 비롯한 유생들이 외양 일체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2차는 김홍집이 이제 귀국하면서 가져온 그 일본의 조사 시찰단을 파견했죠. 네, 앞서 <laughs> 조사 시찰단을 파견했다는데 그곳에서 이제 시찰한 내용을 가져온 것이 바로 그 조선 책략입니다. 그것이 이제 유포되자 이제 영남 유생들은 크게 반발해서 영남 만인소로 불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조선 침략이 유포돼서 그리고 또한 이제 개화 정책에 반발해서 보수적인 유생들이 위정척사를 일으켰습니다. 결국 결론은 양반 중심의 성리학적 질서를 지키려는 한계를 지녔습니다. 하지만 반외세적, 반침략적 성격을 띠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정척사 운동은 1890년대 이후 항일 의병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다음 내용.
제가 이제 일단 임오군란 배경과 전개인데,
서준아.
일단 배경부터 말하자면 일단 이제 조선이 이제 그 군대를 육성하기 위해서 별기군을 창설하는데, 이제 이 별기군이 이제 신식 군대라고 부르는데, 이제 그리고 구식 그 전에 신식 군대 창설하기 전에 이제 구식 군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별기군을 창설했는데 이제 구식 군대와 얘네가 이제 차별을 받아가지고 구식 군대와 뭔가 차별을 받아서 구식 군대가 난을 일으켰는데, 어 이제 난을 일으켜서 그 별기군에서 훈련하던 일본인 병 그 사람을 일단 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살해하고 이제 막 궁궐에 쳐들어가가지고 구식군인들이 그 궁궐에 쳐들어가서 살해하고 이제 했는데, 이 사태를 이제 고종이 흥선대원군한테 그걸 맡겨가지고 흥선대원군이 이제 그 진위를 갖게 되는데, 이제 그 진위를 갖게 됐으니까 개화정책, 흥선대원군이 이제 개화정책 폐지를 하고 백제화하였고, 근데 백제화하였는데 이제 왕비를 세운 민씨 세력의 요청에 따라 청이 조선이 청한테 지원을 요청해갖고 그 상황이 뒤바뀌었는데, 청이 군란의 책임을 물어 흥선대원군을 자국으로 납치하여가지고 민씨 세력이 다시 권력을 잡았는데, 이제 영향을 말하면 이제 일본인들이 뭐야 일본인 교관을 살해했다고 신식품인들이 일본인 교관을 살해했다고 했는데 그 일본인들이 피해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선인이 일단 그 배상을 해야 되는데 이제 배상한 거를 이제 뭐야 조약을 체결하는데 이제 이걸 제물포 조약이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두 개의 조로 나뉘는데 일단 이 3조는 그 일본인 교관을 살해한 뭐야 사람 그 피해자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5조는 그러니까 일본 공사관한테 경비 시스템을 주는 거예요. 경비 시스템을 주고 이제 제물포 조약 이렇게 체결하고 이제 그 청한테 이게 그 지원을 보내가지고 진압이 됐잖아. 근데 이제 이후에 마진창과 멜렌도르프 동문으로 파견해갖고 이제 조 글씨가 안 보여. 조천 성민 수교 구역 정정이라는 걸 체결해갖고 이 청이 이제 간섭한 이런 걸로 삼았어요. 이상입니다.